자, 여기는 스코틀랜드에서 온 발명품. 자, 여기 핵심 내용입니다. 자, a little bit of Scotland. 스코틀랜드의 작은 부분이, 그게 작은 부분이 is in all of us. 우리 모두 안에 있다. 혹은 있다. Whether가 A건 B건 간에지 우리가 그것을 알건 아니건 간에. If 만약 you have consulted, 너가 참고해 본 적이, 찾아본 적이 있다면 달력을, 또는 The Encyclopedia Britannica, 그 브리태니커 사전을 찾아본 적이 있다면 you can thank, 너는 감사할 수 있다. The Scots, 스코틀랜드인들에게. If 만약 you've ever flushed a toilet, 네가 화장실 변기를 씻겨 내려 보냈다면, 또는 used the refrigerator, 냉장고를 사용했다면, 또는 ridden a bicycle, 자전거를 탔다면 thanks the Scots, 스코트인들에게 감사해라. 자, 여기 have, pp, pp, pp야. 여기가 제일 중요하긴 하지, 그지? 자, perhaps 아마도 the greatest Scottish inventions, 가장 위대한 스코틀랜드의 발명품은, 자, 얘는 그러나야, 뭐랑 똑같다? However랑 같아. 아, 뭐다? Are the ones, 그것들이다. 그것들이다. 것들이야. 어떤 것? You can touch. 너가 만질 수 없는 것들이다. 왜냐하면이란 뜻이야. 접사. 왜냐하면 그들이 차지하기 때문에. The realm of the mind. 정신의 영역을 차지하기 때문에. 발명품인데 정신의 영역이래. 자, 문장의 위치 좋습니다. 이거 big ideas. 대단한 아이디어들은 such as empathy and morality and common sense. 자, 공감과 도덕성과 상식과 같은 큰 아이디어들, 이거는 아이디어들. 이게 이 정신적 영역이지. The Scots though, 이거 그러나겠지? 스코틀랜드인들은 그러나 never let, 사역, 여기 원형이야. 허락하지 않았다. 이걸 허락하면 돼. 절대 허락하지 않았다. 이러한 아이디어들이 뭐 하도록? 날아가도록. Into the heavens, 하늘로. Untethered, 뭐야, 밧줄로 묶이지 않은 채로. 응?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들이 날아가도록 냅두지 않았다는 거야. They grounded them. 그들은 그 아이디어들을 땅으로 묶어놨다. 그지? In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에. This was the Scottish brand of genius. 자, 이것이 스코틀랜드의 특유의 뭐다? 천재성이다. 스코틀랜드 특유의 천재성이었다. 즉 뭐야? The blending, 결합이지? 혼합이지? 뭐의 혼합? 매우 philosophical ideas, 철학적인 아이디어와 real world application, 현실 세계 적용의 뭐야? 혼합. In 스코틀랜드 특유의 천재성이었다.
The bright light. 자, 아주 총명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아주 똑똑한 사람들을 light라고 합니다. 총명하냐? 총명한 사람들은 who illuminated, 계몽했던 the old Edinburgh, 오래된 에딘버러를 계몽했던 똑똑한 사람들이 were not interested in, 어디에 흥미가 있지 않았다. Counting angels, 천사들을 세는 데는 관심이 없었다. On a pinhead, 핀의 머리에 있는. They put those angels to work. 그들은 놓았다. 그러한 천사들이 뭐하도록? 일하도록. 자, 5형식입니다. 이거. And 그리고 the result was the birth of everything. 자, 그 결과는 탄생이었다. 뭐에? Of everything. 모든 것의 탄생이었다. From modern economics. 자, 현대 경제학으로부터 사회학, 그 어디? 역사소설까지. 둘 다 까지야. To가. 사회학, 역사소설까지 현대 경제학으로부터 이거와 이거까지 모든 것의 탄생이었다. 이러한 정신적인 학문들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야. 스코틀랜드에서. 그지? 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실물이 있는 발명품도 있고 이렇게 정신적인 영역의 발명품도 많이 스코틀랜드에서 왔다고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